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댓글로 정말 많은 분들이 모셔달라고 요청이 있었는데요. 병원에서 슬기롭게 생활하고 계시는 연기의 정석 조배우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자꾸 오세요? 저희 구독자 줄어요.
아니에요. 저 좋다는 분도 몇 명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선물을 들고 왔는데.
아, 선물이요?
네, 제 애장품을 들고 왔거든요.
애장품?
네,
정말 본인이 스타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애장품이 뭔데요?
바로 이 헬멧을 드릴 건데요. 이 헬멧은 얼굴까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선물 포장을 딱 박스까지 해가지고 제가 드리겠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추첨하는 건가요?
네, 추첨을 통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오,
뭐 하세요?
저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I'm your father. 뭐 어쨌든 애장품을 주신다고 하니까 알겠습니다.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요?
네. 노래 부르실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딱 10분만 있다가 시작해요.
왜요?
애들이 볼 수도 있는 건데 매년 어린이날마다 아이들이 이 노래 때문에 울면서 보낼 수는 없잖아요.
아, 슬픈 노래인가 봐요.
네, 아버지의 마음을 노래해봤습니다. AI 로하.
오, 이번에 진짜 처음 들어보는 곡이네요.
네, 저희 순수 창작곡이기도 하면서 이번에 제가 드라마에서 부르면서 워터멜론 차트 1위 했습니다.
아, 아로하.
아니요, AI 로하.
네, 들려주세요.
메스.
메스예요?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AI 로하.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기호 공부했던 아버지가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우리 아이 좋은 것만 주고 싶어. 걱정 마 AI수학 언제나 AI수학.
AI수학. 그러면 이제 AI수학 설명하시겠네요?
아니요, AI수학 말고 의과대학 나온 얘기는 할까요?
어? 배우가 아니시고 실제로 의사세요?
네, 해외에서 좀 유학을 좀.
어디 의대 나오셨는데요? 아, 해외 어디요?
샌프란시스코.
아, 샌프란시스코.
석션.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에서 만들고 현직 초등학교 선생님이 검증한 웅진씽크빅 AI수학.
AI수학 얘기 안 하신다면서요?
샌프란시스코 옆에 실리콘밸리에서 공부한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안 할 수가 없게 되었네요.
어쨌든 공부 진짜 잘하셨겠어요.
네, 시험에서 쪽쪽 이렇게 문제를 찝어주는 걸 쪽집게라고 하잖아요.
아, 그러면 꼭 필요한 문제만 찝어서 공부하셨나요?
제가 아니라 웅진씽크빅 AI 수학은 개인의 학습 결과를 분석하여 쪽집게처럼 꼭 필요한 문제만 제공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이거 안 되겠어.
왜 웃으세요?
아니, 당신 때문에 우리 구독자 떨어질 생각에 눈물이 나요.
잠시만요. 휴지.
비둘기?
비둘기라니요. 매라고요. 매눈. AI가 아이의 학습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체감 난이도, 예측 정답률, 적정 풀이 시간을 예측합니다.
이 사람 이거 또 적어 오셨네. 이제 됐어요. 빨리 노래 부르고 가세요.
축지법처럼 빨리 갈까요?
축지법. AI 수학은 우리 아이의 학습 수준을 축지법처럼 빠르게 올려줍니다.
내 건데.
이제 우리 따라추
조정석.
구독자 여러분, 우리 AI로와 마지막으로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 수학으로 수학 꼭 살립시다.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기호 공부했던 아버지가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우리 아이 좋은 것만 주고 싶어. 걱정 마 AI 수학 언제나 AI 수학.